히하, 오늘 두 번째 영상인 오븐브레이크 영상이 찾아왔어요. 기존의 닌자맛 쿠키는 가라! 밤의 그림자 닌자맛 쿠키 스킨이 나왔습니다. 솔직히 진짜 멋있다, 인정? 와, 우리가 알던 닌자맛 쿠키가 아니에요. 표창을 보시면요, 뭔가 황금색 테두리에다가 검은색으로 변했는데 뭔가 여러분 오버워치 겐지 황금무기를 변한 듯한 느낌이죠, 그쵸? 옷도 보시면요, 원래 파란색 쫄쫄이 느낌이었다면은 지금 뭔가 전체적으로 검한 느낌으로 되게 멋있게 변했는데 머리 쪽을 보시면 V자라, 그쵸? 표창 문양이 있어가지고 한층 더 멋있어진 느낌? 더군다나 여러분 눈 한쪽밖에 안 보여요. 한쪽 눈을 다친 건가 아니면은 그냥 가린 건가 모르겠지만 밤의 그림자 닌자맛 쿠키 만나봅시다. 닌자맛 쿠키가 원래 이 모습이잖아요, 그쵸? 근데 어떻게 이렇게 변해? 그래서 밤의 그림자 닌자맛 쿠키 여러분 스킨 효과는요, 표창 파괴 점수가 여러분 천 점이 올라간대요. 진짜 점수 내라고 스킨을 만든 것 같은데요, 진짜. 여러분 또 빠질 수 없는 여러분 스킨 여러분 스토리 좀 볼까요? 반죽이 휘날릴 정도로 혹독한 수련을 마친 닌자맛 쿠키. 이제는 어둠 속 그림자처럼 몸을 숨길 수 있다고 합니다. 우와, 거의 거의 나루토인데? <laughs> 그래서 닌자맛 쿠키의 신스킨은 여러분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요. 현질을 해서 살 수 있는 스킨 패키지와 두 번째는 여러분 무지개 큐브로 살 수 있는 방법인데, 히바는 역시나 현질 말고 무지개 큐브로 사겠습니다. 밤의 그림자 닌자맛 쿠키, 넌 내 거야! 여러분 과연 랜드판에서 어떤 모습으로 달릴까요? 되게 궁금하지 않나요? 더군다나 표창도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같이 봅시다. 일단 꼬마 유령 여러분 펫 좀 레벨업 좀 할게요. 레벨 이십 찍으면서 꼬마 유령 풀레벨. 일단은 게임 모습은요, 조금 더 멋있어지고 좀 더 날렵해진 느낌? 오, 좋아 좋아 좋아. 더군다나 좀 축복을 바꿨어요. 모든 젤리 영롱한 걸로 바꿨기 때문에 점수가 더 증가된 느낌. 좋습니다. 오, 야, 희망할 뻔했네. 와, 확실히 진짜 멋있어졌다, 닌자맛 쿠키, 그쵸? 나는 빨리 보고 싶은데? 그럼 표창 뭐야, 표창? 뭐야? 표창 안 바뀌었는데요? 표창 뭐야? 표창 오류야? 잠깐만, 표창 왜 안 바뀌었지? 아, 나, 아, 낙사했어, 뭐라고. 아. 잠깐만, 표창 왜 안 바뀌어요? 원래 안 바뀌는 거야? 황금 색깔의 검은색 표창이잖아. 오류인가? <laughs> 달려볼게. 아! 와, 이거, 이걸 희바 같네. 아, 삼천만 점인데, 엄, 점수가 <laughs> 모르겠네. 와, 이걸 또 먹네. 와, 체력. 마지막 체력까지 먹었죠. 하지만, 하지, 아직 일억을 못 간 상태.
안 죽고 싶어. 안 죽고 싶어. 그래, 일억은 찍네. 안 죽고 싶어. 와, <laughs> 일억. 과연 최종 선수는 일억 삼천만 점. 뭐죠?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신규 스킨이었죠. 닌자맛 쿠키의 어둠의 그림자같이 만나봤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얼른 사보시고요. 여기까지 희바였어요, 여러분. 이따가 생방송 때 만나요. 희바.
이.